자, 반갑다. 오늘은 오랜만에 배드워즈를 할 거다. 그럼 가보도록 하자. 잠옷입은 뉴비. 로블록스 배드워즈를 딱히 좋아하진 않는데 유튜브 보다가 이거 나오니까 재밌어 보여서. 이거 어떻게 했던 거였지? 처음에 가죽 까빠를 사는 빌드가 있었던 것 같아. 오케이, 두 명 컷. 들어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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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에메랄드 야미. 들어와, 그냥! 들어와! 야! 아! 아! 살려줘! 야, 내가 맡아! 야! 다음에! 나 지금 에메랄드 사십 개 모았다고! 강화를 하겠지? 달려! 그 이름 잡았죠? 차오스가 뭐지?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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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그냥 죽고 타이탄 컷. 아! 인챈트를 했어야지. 야, 얘는 했어, 얘는 했어, 얘는 했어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